안녕하세요. HP4 방한토시 쿠팡 절찬 판매 중입니다. 설치 방법 매우 간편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파여져 있는 부분을 위로 해서 핸들에 꽂아주고요. 꽂아주고 나서 안쪽에 있는 끈을 먼저 묶어줍니다. 그 다음 바깥에 있는 끝을 묶어줍니다. 이렇게 이중 잠금으로 바람을 확실하게 막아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오른쪽도 똑같이 핸들에 넣어주고요. 여기 컵홀더가 있어도 문제없이 장착 가능하십니다. 똑같이 안쪽부터 묶어줍니다. 그 다음 바깥쪽도 똑같이 꽉 묶어줍니다. 이렇게 묶어주고 나서 안에 스위치를 잘 잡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점, 토시를 묶었을 때 브레이크 레버가 걸리진 않았는지 점검도 같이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장착 완료입니다.